짠!
짠!
드디어 이제 저희가 리필을 했습니다.
네, 완료했습니다. 환경도 지킬 수 있고 또 여기 리필 스테이션을 활용해가지고 포인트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바로 일석이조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JDC 직원 이보영입니다. 여러분, 탄소 중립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오늘처럼 집중호우, 폭염 등 이상기후 현상은 전 세계적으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는데요. 우선 저는 오늘 이 집중호우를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오늘 탄소중립 포인트를 적립을 해볼 건데요. 혼자 하기보다는 이 문화를 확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명을 초대를 했는데 왜 아직 오지 않을까요? 곧 도착할 시간이 됐는데 왔네요. 여러분, 오늘의 저의 탄소중립 메이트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혜림주입니다.
오늘 어떻게 왔어, 여기?
저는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서 <laughs> 걸어왔습니다. <laughs>
<laughs> 역시 저의 탄소중립 메이트의 그 자격이 있습니다.
네.
우선 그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를 적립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회원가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라고 검색을 하거나 누리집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자, 들어가 볼게요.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현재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에 16만 6천여 명이 참여 중이네요. 저희도 여기에 한 명입니다. <laughs>
그럼 저희 이제 회원 가입이 끝났으니까 어떤 기업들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네. 여기 참여 기업 현황이 있네요. 볼까요?
와,
리필 스테이션도 있고,
차도 렌트할 수 있네요.
그리고 배달앱도 있네요. 되게 많다, 다양하게. 아, 맞다. 나 집에 베이킹소다랑 과탄산소다 다 떨어졌거든? 새로 사야 되거든.
대리님, 그럼 저희 오늘 리필 스테이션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제주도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제주도에도 있네. 맞아, 너도 걸어왔지?
저는 걸어왔죠.
나도 오늘 신랑이 차 가져가서 걸어왔거든. 거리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여기 저희가 쏘카랑 이런 거 이용해서 무공해 차를 대여할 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이용해 볼까요?
그래, 좋다. 그럼 포인트도 적립할 겸 여기서 한번 렌트해볼까?
네. 네, 좋아요. 그럼 저희 바로 이동해 볼까요?
좋아.
네, 가시죠.
짜잔! 저희가 전기차 렌트를 했습니다. 오!
자, 이제 렌트 완료했고,
네. 자, 이제 출발해 보실까요?
네, 그럼 리필 스테이션으로 go go!
Go go!
<laughs> 자, 드디어 리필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네.
혜림주임님 혹시 빈병 갖고 오셨어요?
아니요, 제가 리필 스테이션 이용은 처음이라 생각을 못했어요, 오늘.
그럴 줄 알고 내가 <laughs> 혜림주임님 것까지 해서 제가 집에서 빈병을 2병이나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필하러 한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가보시죠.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와,
되게 예쁘게 꾸며놨네. 그치?
전 제주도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저 친구들이 이 제품 진짜 추천 많이 했어요.
이거 뭐야?
이게 샴푸, 고체 샴푸 반데 이 환경 오염 안 되는 거랑 별개로 기능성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뽕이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생각했던 제품이에요.
그치, 그치. 아, 진짜?
네. 비누인데 이렇게 가루를 내서 만들어주기도 하네요. 이거 선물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맞아.
네.
되게 색깔 되게 예쁘고 뭔가 포장도 좀 갬성.
향도 좋을 것 같고. 네. 갬성, 갬성.
<laughs> 갬성, 갬성.
요새 젊은이들이 <laughs> 중시하는 갬성, 갬성.
<laughs>
대리님이 필요하셨다고 하셨던 드디어 예.
아, 드디어 우리의 목적.
일단 용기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용기.
그 후에 용기에 액체 세제 혹은 가루 세제를 담고 재료를 담은 용기의 무게를 측정한 후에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럼 우선 용기의 무게를 재볼까요? 같은 용기니까 0점 하고 이제 필요한 거를 담아볼게요.
258, 오케이, 됐습니다. 네.
우선은 베이킹소다 필요한 만큼 섞어요. 아니, 3분의 2 정도만, 네, 이 정도면 됐네요.
됐다. 충분했다.
충분, 충분, 충분. 그다음에 과탄산소. 옷 삶거나 이렇게 할 때 되게 많이 쓰거든요. 표백 효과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가서 몇 그램인지 재볼게요.
됐습니다. 네.
짠!
짠!
드디어 이제 저희가 리필을 했습니다.
네, 완료했습니다. 대리님 이렇게 하고 보니까 저희가 이걸 사용하면서 플라스틱도 줄일 수 있고 또 이렇게 500g씩 딱 원하는 만큼 가져갈 수 있으니까 환경도 지킬 수 있고 또 여기 리필 스테이션을 활용해가지고 포인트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바로 일석이조네요. <laughs>
<laughs> 주임님, JDC에서 친환경 리필 스테이션 팝업 스토어 운영한 거 알고 있어요?
진짜요? 그러면 저희도 오늘 이렇게 리필 스토어에서 구입했으니까 친환경에 한 걸음 다가간 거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저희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리필 스토어 방문도 하고 하니까 좀 출출하지 않으세요?
지금 조금 배고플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여기 근처 마트도 있으니까 마트 가서 장 봐서 맛있는 거 해먹으러 갈까요?
그래요. 그럼 마트로 갑시다. <laughs>
가시죠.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장보기를 완료했습니다.
와!
와!
이렇게 장을 대형마트에서 보고 종이 영수증 대신에 이렇게 전자 영수증을 발급받았습니다. 환경을 위해서 종이 영수증 대신에 전자 영수증을 발급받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네.
짠!
짠!
오늘의 화려한 외출은 여기서 끝입니다.
네, 대리님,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얼마나 포인트를 쌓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무공해차 렌트 회당 5,000원. 오, 5,000원 많이 쌓이네요.
오, 5,000원. 네네.
리필스테이션 회당 2,000원, 전자영수증 1회당 100원 해서 오늘 총 7,100원의 포인트가 쌓였네요.
7,100. 오, 대박.
엄청 많이 쌓였네요.
네, 이 정도면 네. 커피 2잔 나오는데요.
<laughs> 커피 두 잔인데요.
네.
<laughs>
대리님, 이렇게 차곡차곡 쌓은 포인트는 현금이나 카드 포인트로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탄소 중립을 실천해 보셔서 포인트를 쟁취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JDC 탄소중립 화이팅!
탄소 중립 화이팅!
안녕!